게르버보의 반력과 힘 모멘트 구하기, 게르버보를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게르버보를 해석하려면 먼저 게르버보에 대한 개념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평면상에서 구조물을 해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평형방정식의 수는 세 가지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H, V 방향의 힘의 합력은 영이고 모멘트의 합력은 영이다 라는 세 가지의 평형방정식을 세울 수 있죠. 방정식을 세 개를 세울 수 있다는 얘기는 미지수를 세 개까지는 구할 수 있다 라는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정 구조물은 보는 것처럼 반력이 미지수이기 때문에 H, 브이에이, 에이치에이, 브이비 미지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평형방정식만으로 구조물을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평형방정식만으로 반력의 미지수를 모두 구할 수 있는 구조물을, 구해지는 구조물을 우리가 정정 구조물이라고 하죠. 평형방정식만으로 구조물을, 구조물의 미지수를 구할 수 없는 구조물을 부정정 구조물이라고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책에 나와 있는 그림처럼 삼 경간 연속이죠. 일 경간, 이 경간, 삼 경간. 롤, 힌지, 롤러, 롤러, 롤러. 롤러 세 개, 힌지 하나. 그럼 미지수가 몇 개가 되는 거죠? 미지수는 반력의 수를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미지수가 다섯 개죠. 조금 전에 설명을 했지만 미지수는 다섯 개인데 방정식의 수는 세 가지밖에 세울 수가 없으면 얘는 이 차 부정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정정 차수를 계산할 때 기본식이 반력수 반력수라는 얘기는 미지수의 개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 이 삼에 의미하는 것은 평형방정식의 숫자, 세 가지 평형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 이 기본이죠. 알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얻어지는 값에 따라서 부정정 차수, 정확하게는 외적 부정정 차수가 계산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조물을, 미지수가 다섯 개인 구조물을 예를 들어 여기에다가 방정식의 수를 미지수의 개수만큼 다섯 개의 미지수, 평형방정식의 수 세 개, 그러면 이 차 부정정이 되는데 이 차수 부정정 차수만큼 방정식을 세워줄 수 있으면 결국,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죠? 미지수는 다섯 개, 평형방정식의 수는 세 개, 마이너스 추가로 세운 방정식의 수, 추가적인 방정식의 수, 얘를 두 개를 세울 수 있으면 얘는 영이 돼서 정정 구조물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최초에는 부정정 구조물이었던 것을 부정정 차수만큼 적합 조건식이 적용될 수 있도록 구조물의 형태를 바꿔주는 거. 자, 보세요. 최초에는 부정정 구조물이었던 것을 그 부정정 차수만큼 내부 힌지를 설치해서 최초에는 부정정 구조물 상태에 있던 구조물을 정정 구조물로 변경시킨 구조 형식의 보를 게르버보라고 한다. 위의 그림에서처럼 최초에는 부정정 구조물이죠. 몇 차 부정정? 이 차 부정정. 그러면 내부 힌지를 몇 개를 넣, 넣을 수 있냐면, 넣어야 되냐면 두 개를 넣어야 되겠죠. 이 차 부정정 구조물이기 때문에 내부 힌지를 두 개를 집어 넣어 줘야 됩니다. 그러면 내부 힌지가 들어간 곳에서는 모멘트 값이 영이 됩니다. 모멘트 값이 영이라는 얘기는 이 위치에서는 내력의 휨 모멘트가 발생하지 않는다. 즉 회전에 대해서 저항하지 못한다. 회전에 대해서 저항하지 못한다 라는 것이죠. 회전에 대해서 저항하지 못한다. 맞죠? 왜냐하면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연속되어 있던 보구조물을 절단하고 중간에 핀을 꼽아놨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꺾이겠죠? 꺾인다. 이렇게 꺾일 수도 있는 것이고 이렇게 꺾일 수도 있는 것이죠. 꺾이는 거죠, 얘가 이렇게. 잠깐 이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부 힌지를 우리 접자를 이용해서 설명을 한번 이해를 해봅시다. 네, 접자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이죠. 접어지는 자. 이 접자가 그러니까 하나의 부재와 하나의 부재가 서로 힌지로, 핀으로 연결이 되어 있죠. 이 핀이 내부 힌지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하중을 주게 되면 이게 지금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부재인데 하중을 주게 되면 꺾여버리죠. 꺾인다라는 얘기는 이 점에서는 하중이 작용했을 때 휨 내력, 휨 모멘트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휨으로 저항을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꺾이는 것이죠. 보통의 보구조물들은 이런 형상으로 휨에 대해서 저항을 합니다. 하중을 주면 부재의 내부에 휨 모멘트가 생성이 돼서 휘어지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항을 해주죠. 휨 모멘트가 발생이 돼서 하중을 저항을 해준다. 그렇지만 핀이 꼽혀 있게 되면 꺾여버려서 저항을 해주지 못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재에서 이쪽 부재로, 한쪽 부재에서 다른 쪽 부재로 하중을 전달시킬 때 하중이 부재의 내부에 내력을 발생시키죠. 내력. 이 내력이 이쪽 부재로 한쪽에서 한쪽으로 전달될 때 휨 모멘트는 전달되지 못하죠. 여기가 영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작용하는 하중들은 전단력이나 축력은 한쪽 부재에서 한쪽 부재로 힌지가 꼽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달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게르버보를 해석할 때 사용을 합니다. 하중이 전달되면 이 하중이 다른 부재로 전달이 될 때 휨 모멘트는 발생시키지 못하고 수직력과 축력, 수평력만 전달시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게르버보를 해석한다라는 얘기는 특히 내부 힌지, 이 핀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별 어려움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움직여. 움직인다는 얘기는, 자유롭게 움직인다는 얘기는 회전에 대해서 저항해주지 못한다. 즉 이곳에서는 모멘트가 영이다. 그래서 이 두 군데에서는 모멘트가 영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평형 방정식을 평형 방정식 세 가지에다가 두 개의 적합 조건식을 더해서 방정식을 다섯 개를 만든다. 그러면 방정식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 미지수를 다섯 개까지 구할 수 있다 라는 개념입니다. 보는 구조물은 고정지점, 미지수 세 개, 반력성분 세 개, 롤러지점, 반력성분 한 개, 미지수란 얘기죠. 한 개. 미지수가 총 네 개입니다. 그러면 내부 힌지를, 얘를 정정 구조물로 만들려면 내부 힌지를 몇 개를 설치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 하나만 설치하면 되겠죠. 반력수, 즉 미지수의 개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얼마가 들어가야 영이 되느냐 그 말이죠. 내부 힌지의 개수 한 개죠. 내부 힌지에서는 모멘트가 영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므로 평형 방정식을 적용할 수 있다. 내부 힌지는 구조적으로 이런, 이런 형상으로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게르버보를 해석하는 방법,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게르버보를 해석하려면 일반적으로 다섯 단계 정도의, 어, 다섯 단계 정도를 거쳐야 하는데요. 이게 복잡한 건 아니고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부 힌지를 제거한 후 구조물을 분리한다. 보는 것처럼 내부 힌지를 제거시키면 구조물이 분리가 되겠죠. 이 구조물은 A, B, C 세 뭉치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A와 B는 하나의 핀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B와 C도 하나의 핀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핀을 제거를 시키면, 핀을 뽑아버리면 구조물은 분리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구조물, 그러니까 하나 B 구조물을 분리해서 들어 올리면 이렇게 되겠죠. 둘, 셋. 그래서 구조물을 분리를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부 힌지 위치를 가상의 지점으로 간주한다. 이렇게 B 가운데 있던 구조물은 분리가 됐는데요. 내부 힌지가 들어있던 구조물의, 구조물에서 내부 힌지가 들어있는 부분을 가상의 지점으로 간주한다. 그래서 여기에 반력이 생길 수 있도록 고려해 주는 것이죠. B 파트, 가운데의 구조물의 파트가 있으면 여기에 롤러 형식의 가상의 지점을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가상의 반력이 존재하는 것처럼 고려될 수 있습니다. 실제는 지점이 아니지만 가상의 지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 해주면 가상의 반력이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해석을 합니다. 단순보 형상을 하고 있는 부분을 먼저 해석하는 것이죠. 가상의 지점을 설치를 해뒀기 때문에 B 구조물은 단순보 형상으로 이상화될 수가 있고요. A 파트와 C 파트는 내민보 구조물의 형상이 되겠죠. 그래서 구조물들 중에 단순보 형상을 하고 있는 부분의 파트를 먼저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반력이 구해지면 이 반력을 다음 단계에서 나머지 하중에, 나머지 구조물 부분에 하중으로 제하를 시키는 것이죠. 하중으로 제하를 시킨다. 그래서 가상의 반력과 제하, 나머지 구조물 부분에 제하시켜야 되는 하중의 크기는 서로 같겠죠. 가상의 반력만큼을 나머지 구조물의 하중으로 제하시킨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내민보 구조물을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D4-01 게르버보 구조물의 반력과 B점의 힘 모멘트 엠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반력 성분이 다섯 개죠. A 힌지, B, C, D점 롤러. 그래서 다섯 개의 반력 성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력 성분이 다섯 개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평형방정식도 세 개, 내부 힌지가 몇 개가 필요하냐면 두 개가 필요하죠. 그래야 영이 되니까. 내부 힌지 두 개는 E점과 F점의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E점과 F점이 내부 힌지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첫 번째 내부 힌지를 제거한 후 구조물을 분리한다. 분리된 상태에서 내부 힌지를 지점이라고 가정했을 때 단순보 형상을 하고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위치시킨다. 왜냐하면 먼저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E점과 F점을 가상의 지점을 만들고 반력을 계산하게 되죠. 반력을 계산해 보면 일 미터당 이십 킬로뉴턴의 하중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거리는 육 미터, 내부 힌지와 내부 힌지 사이의 거리가 육 미터, 그러니까 등가의 집중력으로 환산을 시켜보면 등분포 하중의 크기는 백이십 킬로뉴턴이 되는 것이죠. 백이십 킬로뉴턴의 등가의 집중력에 이 작용하는 것으로 생각을 해보면 E점과 F점으로는 절반씩이 분배가 되겠죠. 그래서 육십 킬로뉴턴이 가상의 반력이 되는 것이고, 이 육십 킬로뉴턴을 방향을 바꿔서 나머지 구조물 파트의 하중으로 제하시키는 것이죠. 그러면 보는 것처럼 이런 모양이 되겠죠. 육십 킬로뉴턴이 하중으로 제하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 상황에서 평형방정식을 적용해서 구조물의 반력을 계산하면 되죠. 얘와 이 녀석 왼쪽 파트의 구조물과 오른쪽 파트의 구조물을 각각 별개의 구조물로 생각을 해서 별도의 구조물로 생각을 하고 반력을 계산한다 하는 겁니다. 먼저 A점의 모멘트의 합력은 영이다. A점의 모멘트의 중심을 잡았다는 얘기는 브이비를 먼저 계산하겠다는 뜻이죠. 그러면 A점의 모멘트의 중심을 잡았기 때문에 백 곱하기 거리가 이 미터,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이 미터. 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 그렇죠? 육십 킬로뉴턴 곱하기 거리가 오 미터.
시계 방향 플러스 브이비는 이 거리가 사 미터, 이 일 미터니까 사 미터. 얘는 반시계 방향 마이너스 이퀄 제로. 그래서 B는 계산해보면 브이비가 백이십오 킬로뉴턴이 나오게 되고 브이에이는 삼십오 킬로뉴턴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B점의 모멘트는 사실 반력을 계산하지 않아도 바로 할 수 있죠. 육십 곱하기 일. 근데 얘가 마이너스 모멘트가 되겠죠. 위로 볼록하게 발생시키니까 마이너스 모멘트. 오른쪽 파트 구조 부재도 생각해보면 D점의 모멘트의 합력은 영이다. D점의 모멘트 중심을 잡고 브이씨 곱하기 사 시계 방향 육십 킬로뉴턴 곱하기 이 거리 오, 오. 하나는 시계 방향, 하나는 반시계 방향이니까 브이씨를 계산할 수 있겠죠. 얘가 즉 사 브이씨는 얘를 이항시키면 삼백. 그래서 브이씨는 칠십오 킬로뉴턴이 되는 것이고 브이씨가 칠십오면 브이디는 십오가 되겠죠. 마이너스 방향으로. 왜냐하면 브이씨와 브이비를 더하면 육십 킬로뉴턴이 되어야 되겠죠. 평형방정식에 의해서. 그런데 브이씨가 칠십오이고 브이디인데 육십 킬로뉴턴이면 브이디는 마이너스 십오 킬로뉴턴이 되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된다는 얘기는 방향이 반대이다. 브이씨와 브이디를 올라가는 반력으로 계산을 했었는데, 가정을 했었는데 브이디가 내려가는 방향의 반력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복잡하면 내민보 구조물에서는 반력을 보다 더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시소를 생각해 보라 그랬습니다. 시소. 자, 보세요. 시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C점에 발생되는 모멘트는 C점에 발생되는 모멘트는 왼쪽에서 발생시키는 모멘트나 오른쪽에서 발생시키는 모멘트나 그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거죠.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혼동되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게 일 미터, 여기가 사 미터입니다. 그러면 육십 곱하기 C점을 중심으로 발생시키는 모멘트는 일이죠. 얘의 크기는 뭐과 같아야 된다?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여야 평행이 이루어지니까 모멘트가 이렇게 작용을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여기에서 브이디가 있어야 되고 브이디 곱하기 이 거리가 사 미터, 사. 얘 두 개의 크기가 서로 같다는 거죠. 그러면 브이디는 십오 킬로뉴턴이 되죠. 방향이 어떤 방향? 아랫방향. 만약에 브이디를 이렇게 가정을 해버리면 육십 곱하기 일 시계 방향, 브이디 곱하기 사 시, 아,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구조물이 빙글빙글 돌게 된다. 평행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브이디가 아랫방향으로 십오 킬로뉴턴이면 브이씨는 얼마가 되어야 합니까? C는 내려가는 거 육십, 내려가는 거 십오, 합해지려면 브이씨는 칠십오 킬로뉴턴이 돼야 되겠네요. 올라가는 힘으로. 그래야 연직 방향의 힘의 합력은 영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 예, 한번 보겠습니다. 시소를 생각해 본다 그래서 시소. B점에 시소의 중심이 있다. 이건 하중이 하나, 둘, 얼마인지 모르는 브이에이가 있겠죠. 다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B 육십, 그 다음에 백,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브이에이. 될 수 있으면 어느 시소의 중심이 되는 한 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왼쪽에서 발생, 왼쪽에서 발생시키는 모멘트는 한 방향으로 돌려주는 게 계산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 미터, 이 미터, 일 미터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른쪽에서 발생시키는 모멘트의 크기는 육십 곱하기 일. 얘는 왼쪽에서 발생시키는 모멘트 크기와 같아야 된다. 첫 번째가 브이에이 곱하기 사 더하기 백 곱하기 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사 브이에이는 육십 마이너스 이백, 얘가 마이너스 백사십. 그래서 브이에이는 마이너스 삼십오 킬로뉴턴. 마이너스란 얘기는 브이에이의 반력이 이 방향이 아니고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라는 뜻입니다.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최초에 계산했을 때 가정했던 반력의 방향이 바, 바뀐다라는 뜻이니까 위로 올라가는 힘으로 삼십오 킬로뉴턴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브이비는 백이십오가 되는 것이고요. 아래쪽으로 눌러주는 힘, 브이에이와 브이비를 더하면 백육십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브이에이가 삼십오니까 브이비는 백이십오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육십이 되겠죠. 백육십이 되겠죠.